울산 지역 미제 사건 중 하나인 울산 신정동 다방 여주인 살인사건 피의자가 범행 12년 만에 검거됐습니다. 수사 기법이 발전하면서 미제 사건의 실마리도 하나씩 풀리고 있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12년 1월 울산 남구 신정동의 한 다방에서 40대 여주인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당시 시신에는 설탕이 뿌려져 있었던 미스테리한 사건. 경찰이 탐문 수사를 벌였지만 끝내 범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했던 울산 신정동 다방 여주인 살인 사건은 경찰의 끈질긴 수사 덕에 범인을 12년 만에 검거했습니다. 피의자는 55살 A씨로 당시 용의선상에 올랐던 손님 9명 중 신원이 특정되지 않은 유일한 인물. 결정적 단서는 숨진 여주인의 손톱 밑에 있던 남녀 혼합 DNA였습니다. 당시에는 DNA 분리가 불가능했지만 경찰이 최근 DNA를 재감정해봤더니 2013년 폭행으로 구속된 A씨와 DNA가 일치하는 것을 밝혀낸 겁니다. A씨는 여주인이 성관계를 거부해 홧김에 살해했으며 설탕을 뿌린 행동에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피해자가 거부를 하니까 순간 자기 생각으로는 자기를 경멸하는 거나 좀 무시하거나 뭐 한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순간. 그래서 순간적으로.
경찰은 A씨를 살인 혐의로 지난달 구속했으며 보강 수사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신건입니다.